나팔, 계시, 바다. 이 네 가지 사건이 정확하게 해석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성도들에게 왜 종말론을 가르쳐야 하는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우니라. 여기 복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성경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복에 대한 말씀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그러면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있는 이 복은 어떤 복을 이야기하는 것일까? 이 복을 어떻게 성도들에게 가르쳐줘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요, 짐승과 거짓 선지자 한일의 언약에 관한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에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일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이와 같이 한 일의 언약이 이루어진다 라고 이야기하고 한 일의 언약 후에 이제 절반의 예물과 제사를 금지하게 되는 또 포악하고 가증하게 되어지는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 예수 믿는 자들은 핍박을 받습니다. 많은 선교사들도 핍박을 받게 됩니다. 이게 역사적으로 성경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한일의 언약을 맺을 그가 누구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가 계시록 13장 1절에 보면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예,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다. 여기 바다에서 나온다라고 이야기해요. 한 짐승이 바다에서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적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 13장 11절에 보면 내가 보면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이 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다. 여기는 땅에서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바다에서 나온 짐승과 짐승은 짐승인데 바다에서 나온 짐승과 땅에서 나온 짐승이 구분되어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땅에서 나온 짐승을 누구라고 보느냐? 거짓 선지자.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가 이제 온전히 짐승을 완전히 우상숭배시킵니다. 그리고 이 거짓 선지자가 짐승에게 육령표를 받게 만들고 그래서 성도들을 핍박하게 되어지는 이런 일이 앞으로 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들을 우리 성도들에게 잘 가르쳐주고 우리 성도들이 영적으로 깨어있고 이런 것들을 예비하는, 준비하는 이런 믿음으로 양육시켜야 한다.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에는 이 적그리스도가 나오고 짐승 거짓 선지자가 나오고 이럴 때 한 이름 7년 환란의 성도들의 핍박에 관한 말씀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2장 10절에 보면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이와 같이 우리에게 우리 주님은 말씀합니다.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할 거다. 10일 동안 환난을 받게 할 것이다. 이게 황충의 때 첫째와 5개월 황충의 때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시험할 때라. 이때가 언제일까요? 후 3년 반이죠. 후 3년 반. 하나님께서 우리가 인내하고 우리가 믿음을 지킬 때 후 3년 반을 명쾌해 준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이런 것을 가르쳐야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에게. 그래서 당신들 믿음 지키기 어렵다. 쉽지 않다. 그렇지만 믿음을 지켜야 한다. 왜 그러냐? 후 3년 만에 우리 주님이 명쾌해 준다고 해요. 소망을 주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이렇게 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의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이 환난이 큰 환난이 어딜까요? 첫째 하자. 5개월 황충에 5개월 동안에 그 말할 수 없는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전갈이 쏘는 것과 같은 그런 고통이 있을 때 그 고통을 지켰을 때 이렇게 흰옷 입은 무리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 예비한 곳에 들어가는 이런 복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는 우리 많은 분들이 무천년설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역사적 전천년설이라든가 이런 신학에서는 뭐예요? 우리 환란 없다, 환란 없다라고 가르치거든요. 그냥 예수 잘 믿고 있다가 환란 오기 전에 우리는 휴거하고 우리는 그냥 통과한다. 환란 없이 통과한다. 이렇게도 주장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지만 우리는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핍박이 있다. 전 3년 반 동안에는 어려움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7년 환란 중 후 3년 반 동안에 백성들을 보호할 예비처가 있다. 계시록 12장 6절에 보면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한 곳이 있더라. 이건 한정되어 있는 곳입니다. 영원한 곳이 아니에요. 1260일 3년 반입니다. 그리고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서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때와 두때 반때를 양육받음에라고 해요. 여기서 1260일이나 한때와 두때 반때는 같은 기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인내하고 믿음을 지켜나갈 때 홀연히 우리의 어떤 능력으로 옮겨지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보면 독수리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갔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옮겨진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힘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 두 사람이 맷돌질하다 한 사람 없어지고, 두 사람이 잠을 자다 한 사람 없어지고, 두 사람 밭에 일하다 한 사람 없어지는 이런 역사가 바로 이렇게 예비처에 들어가는 역사다. 예비처에 들어가는 홀연히 없어지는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람 3분의 1이 죽는 전쟁 둘째 하가 있게 되어져. 계시록 9장 14절 15절에 보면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 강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이거는 세계 3차 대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세계 3차 대전이 일어나게 되면 인구 3분의 1이 죽게 되어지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이런 것들이 또 둘째 하는 지나갔으며 보라 셋째 하가 속히 이르는도다.
인구 3분의 1이 죽는 유브라데 전쟁은 둘째 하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짐승의 이제 인구 3분의 1 있는 전쟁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짐승의 통치시대, 짐승의 표에 관한 말씀, 짐승의 통치시대가 나옵니다. 그래서 13장 5절에 또 짐승이 가장되고 신성 모독하는 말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았다. 42달 후 3년 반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3장 15절 18절 한번 읽어봅니다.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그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아멘.
아멘.
이와 같이 666표를 받게 하게 하는, 그리고 666표를 받지 않는 자는 죽임을 당하는, 또 666표를 받지 않게 하면 매매가 안 되는. 저는 개인적으로 코로나로 생겨서 바꿔 이제 코로나 백신 주사를 맞았을 때 어떤 표시를 우리가 이제 받았잖아요. 그래서 코로나 그 백신을 맞지 않는 사람은 식당에서 식사를 못하게 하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걸 보고 아, 666표가 바로 이렇게 되겠구나. 먼저 식당에 가서 뭐를 검사했어요? 예, 백신 맞았냐 안 맞았냐 이걸 먼저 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트에 가서도 물건을 사기 전에 당신 백신 666표 받았어 안 받았어? 이걸 먼저 따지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앞으로 666표는 이와 같이 먼저 확인이 되고 난 다음에 매매가 되게끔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일들이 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666표는 뭐다? 지옥표예요. 그 표는 지옥표입니다. 그 표를 받은 모든 사람은 지옥으로 가게 되는 지옥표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우리 성도들에게 잘 가르쳐줘야 합니다.
이런 내용들. 그리고 공중 이런 이제 7년 환란이 끝난과 동시에 공중 휴거와 혼인잔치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낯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아멘.
아멘.
이와 같이 마지막 때 천사를 통해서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예수 믿는 자들을 공중으로 들어올리는 끌어올리는.